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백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Synology 나스는 백업을 할 때 보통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백업을 하게 돼요. 패키지, 그러니까 Synology에서 제공하는 솔루션 두 가지를 이용해서. 첫 번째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백업인 HyperBackup, 두 번째는 이제 비티알에프에스 파일 시스템에서 쓸 수 있는 스냅샷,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오늘은 Hyperbackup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Hyperbackup을 사용하기 전에는 어, 먼저 설치를 해야겠죠, 솔루션을. 일단 패키지 센터를 열어주시고요. 여기 탭에 보시면은 백업 탭에 들어가시면은 뭐 여러가지 백업들이 있는데, 여기서 HyperBackup, 요 Hyper Backup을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어, 요 HyperBackup Vault는 이제 Synology 나스랑 Synology 나스끼리 백업을 할 때, 뭐 A라는 나스가 있고 B라는 나스가 있는데, 어, A라는 나스에서 B라는 나스에다가 저장을 할 때 사용을 하는 패키지고요. 어, 그렇게 필요, 어, 백업을 할 필요가 있다. 나는 뭐 나스가 두 대라서 어, 타, 타지에다가 백업을 하겠다 하시면은 HyperBackup Vault를 설치를 해주시면 되세요. 네. Hyper Backup이 설치가 끝났으면은 이제 뭐 메인 메뉴에서 Hyper Backup을 실행을 하시고요. 어, 지금 저는 저 꺼놨는데 여기 왼쪽 아래 여기 보시면은 생성이 있어요. 이 생성을 통해서 백업 작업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복원. 이 메뉴를 통해서 이 백업된 것들을 선택을 해서 복원을 하시는 거고요. 이 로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어, 몇 시에 뭐 백업이 됐다, 이런 기록들이, 뭐 백업이 실패한 기록들, 뭐 이런 기록들이 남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생성을 누르고 데이터 백업 작업, 이 데이터 백업 작업을 누르시면은 이제 여기서 작업군들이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 보이는 게 이제 로컬 폴더 및 유에스비. 이거는 한 대의 나스에서 자기 내부에 이제 여러 개의 폴더가 있잖아요. 그 폴더 내에서 A라는 폴더에서 뭐 B라는 폴더로, 뭐 A, B 폴더 두 개를 C라는 폴더로 이렇게 백업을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고요. 여기 원격 NAS 장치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이거를 사용할 때는 Vault가 필요한 거예요. 아까 그 아직 설치 안 한 패키지. 이거는 다른 나스로, 다른 나스로 인증을 통해서 들어가면은 그쪽에 있는, 어, 공유 폴더에다가 현재 지금 설-, 세팅을 하고 있는 나스에 있는 공유 폴더를 그쪽으로 데이터를 보내겠다라는 의미고요. 요 세 번째 거는 이제 단일 버전이에요. 얘는 이제 나중에 설명을 드릴 텐데, versioning이라는 설명을 드릴 텐데, 얘는 단일 버전으로 이제 단순 카피 형태예요. 위에 있는 두 개는 그, 어, 아카이브 형태라고 해서 압축된 형태로 나와요. 그래서 나중에 실질적으로 그 데이터가 필요하다, 복원이 필요하다 하면은 복원 작업을 한번 거쳐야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얘는 단순 카피라고 해서 어, 그냥 복사 붙여넣기라고 보시면 돼요. 똑같이 똑같은 데이터가 생성이 돼요. 대신에 얘는 버전들을 생성을 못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뭐 씨투 클라우드 백업은 그 synology 쪽에서 제공하는 뭐 구글 클라우드처럼 어, 씨투라는 클라우드를 제공하는데 그 클라우드 공간에다가 백업을 하는 개념이고요. 뭐 rsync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다른 리눅스로 백업을 하는 것도 있고요. 뭐 WebDAV 프로토콜을 사용하셔서 백업을 할 수도 있고요. 그 외에 뭐 클라우드 서비스인데 뭐 아마존이나 아이비엠이나 뭐 구글도 있고요. 뭐 이런 클라우드 쪽에다가 데이터를 넣는 그런 백업 작업입니다. 네. 일단 원격은 첫 페이지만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하고 다음을 누르면은 여기 서버 아이피를 치라고 나와요. 이제 어 이거는 같은 NAS, 아 그러니까 synology 나스로 보내는 백업인 거죠. 그러면 synology 나스로 NAS, 그러니까 받을 나스에 어, 아이피를 넣어 주시고요. 요 전송 옵션은 그냥 끄기 해주셔도 상관없고요. 뭐 켜셔도 되고요. 포트는 그냥 디폴트로 놓고 이제 그 원격지에 있는 나스로 인증을 받아야 돼요. 그쪽에서 어, 사용할 수 있는 아이디랑 패스워드. 뭐 웬만하면 관리자로 사용을 하시는 게 나으신데 뭐 보안상의 이유가 있다면 어, 백업 폴더의 권한을 가진 그냥 유저 아이디로 어, 아이디랑 패스워드를 넣어주시면 요 공유 디렉토리 어, 넣어주시고 공유 디렉토리 요 화살표를 선택을 하시면은 얘가 이제 인증 작업을 걸쳐요. 인증 작업을 거치고 인증이 성공을 하면은 이 공유 폴더에 list up이 될 거예요. 그 원격에 있는 나스의 공유 폴더가. 네. 그거를 선택해 주시고 다음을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거를 선택하고 다음 누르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 로컬, 로컬 폴더 및 유에스비 요 작업과 동일하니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은 저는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걸로 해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백업, 어, 그 로컬 백업으로 제가 선택을 하고 다음을 눌렀더니 이제 공유 폴더를 선택을 하라고 나와요. 뭐 저는 예를 들어서 뭐 공유라는 폴더에다가 백업을 하겠다. 이제 요게 이런 개념인 거예요. 공유라는 폴더에다가 어, oni 어, 언더바 일이라는 디렉토리를 만들고 거기다가 데이터를 붓겠다 라는 의미고요. 다음 눌러주시면은 이제 어, 아마 어떤 데이터를 부을 건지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home, homes 뭐 이렇게 쭉 있는데 공유는 본인이 그 부어질 데, 디렉토리이기 때문에 안, 어, 활성화 안 되는 거고요. 나머지 것들은 이제 다른 디렉토리니까 네, 볼 수가 있고요. 뭐 그냥 루트 폴더를 선, 총체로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어, 뭐 잠시만요. 어, 화살표를 눌러서 여기 서브 디렉토리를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예를 들어서 네, 서브 디렉토리를 선택을 했으면은 다음 누르면 이제 응용 프로그램을 백업을 하라고 나와요. 만약에 응용 프로그램, 뭐 내가 나스를 바꿔서 응용 프로그램을 백업을 해야 되는데 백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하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hyper backup을 이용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데이터 파, 데이터를 방금 이 전 단계에 있던 데이터 부분은 체크를 아예 안 해주시, 안 해주시고 다음을 눌러서 이 응용 프로그램만 백업을 하시면 응용 프로그램에 있는 설정 값들을 다 가지고 가실 수가 있으세요. 네. 그 다음에 뭐 다음 누르면 이제 작업명이 나오고요. 이거는 그냥 여기 hyper backup 왼쪽에 이제 그냥 작업 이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알림 활성화는 말 그대로 그냥 알림이 나올 거고, 이제 데이터 백업 압축 얘를 하면은 어 대략 아, synology 쪽에서 제가 알기로는 한 팔십 퍼센트까지 압축이 된다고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그 홈페이지를 봤을 때. 그리고 이제 백업 일정, 여기다가 이제 스케줄을 걸 수가 있는 거예요. 백업 일정 활성화에 만약에 체크를 안 하시면은 한 번만 되겠죠. 네. 근데 여기다가 이제 뭐 체크를 해서 매일 뭐 몇 시에 하겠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일정 무결성 검사는 이제 그 백업 자체가 좀 잘 되고 있는지, 그 기존에 있던 백업, 백업을 만약에 오늘 내일 했는데 이 오늘이랑 내일 한 데이터가 어, 정상적으로 백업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는 거예요. 네. 이것도 뭐 한, 어, 일주일에 한 번이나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리소스를 좀 많이 먹으니, 많이 먹겠다 싶으면은 안 해주셔도 되고 무방하고요. 네. 다음 눌러주시면 이제 여기서 아까 그 말씀드린 백업 버전이 나와요. 아까 그 단일 버전 같은 경우에는 어, 마지막에 백업을 한 것만 기록이 남는 거죠. 근데 이 백업 버전을 활성화를 시키면은 지금 얘는 최대 이백오십육 개까지가 되어 있는데, 제가 만약에 십이라고 하면은 십 일치를 보관을 한다는 의미예요. 매일매일 백업을 했을 때 만약에 일주일에 한 번 백업을 한다 하면은 제가 만약에 이 십이라고 써놨으면은 십 주치를 보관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대신에 그 백업된 시점에 있던 데이터들만 백업이 되겠죠. 그래서 그 단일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 백업 버전, 어, 백업 회전을 활성화시킬 수가 없겠죠. 당연히 한 버전이 원래 하나밖에 없으니까. 근데 이 아카이브 형태로 묶는 경우에는 어, 어, 이 여러 개의 버전을 통해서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십 일치를 보관을 하는, 아, 매일 하고 이제 십 일치를 보관을 하는데 열 번을 어, 그러면 뭐 내가, 어, 엑셀을 수정을 하다가 잘못 수정한 것 같아서 삼 일 전에 내가 수정했던 거를 가지고 오고 싶다 하면은 요 버전을 활성화를 시켜주면은 가능해요. 그, 그때 삼 일 전에 백업을 한 데이터가 있으면.
근데 단일 버전은 최근 것만 있으니까 안 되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뭐 랜섬웨어에 감염된 상태에서 백업을 뜨게 되면은 걔는 단순 카피다 보니까 버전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감염이 된 상태로 백업이 되면은 그 백업 되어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감염이 되어 있겠죠. 네. 얘도 뭐 완전 안전하다고 보장은 할 수가 없겠죠. 뭐, 어, 공격하는 사람들이 <laughs> 뭐 엄청 뛰어난 뭐 바이러스를 개발을 하면은 뭐 다 감염될 염려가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나마 이게 더 안전하다고 봐요. 그리고 실제로 이거를 이용을 해서 랜섬웨어도 복구를 한 적이 몇, 한 두세, 두세 번 정도는 있고요. 네. 어, 이거는 뭐, 어, 위에 옵션들이 보면은 뭐 가장 초기 버전에서라는 거는 제가 열한 번째 백업이 됐을 때는 첫 번째 버전을 지우고 이제, 어, 그 다음부터 이제 이어가는 거예요. 또 버-, 백업을. 왜냐하면은 이게 백업이 이제 증본으로 이루어지지만 뭐 무한정 보관을 할 수는 없, 없기 때문에 네, 용량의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가장 초기 버전이나 아니면은 뭐 Smart Recycle이라고 해서, 어, Synology에 있는 뭐 알고리즘을 통해서 어, 맨 첫 번째 날 걸 지우는 게 아니라 한 오 일치 거를 먼저 제가 실제로 해보니까 한 오 일치 거를 먼저 지우고 그 다음에 삼 일치 거 지우고 그 다음에 칠 일치 거 지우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분산시켜서 지우는, 지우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선-, 어, 원하시는 옵션으로 세팅을 하고 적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적용을 눌러주시면은 이제 뭐, 어, 지금 백업을 할 건지 말 건지 한번 물어볼 거예요. 네. 지금 한번 하고 복구하는 것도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볼게요. 네, 잠깐 제가 일시정지를 해놨었는데, 어, 뭐 데이터 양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렇게 뭐 오래 걸리는 편은 아니고요. hyper backup을 뭐 지금 백업을 했을 때 성공이 나왔고요. 복구를 하는 방법은 여기 아까 말씀드린 복원 메뉴를 누르시고 데이터를 누르면은 마지막에 복구를 한 것들이 있어요. 하고 다음을 누르면 되고, 요 기존, 어, repository에서 복원, 요거는 지금 제가 백업한 데이터가, 데이터가 있잖아요. 어, 아마 에이치비케이인가? 그, 데이터가 나올 텐데, 제가 공유라는 폴더에다가 네, 여기 에이치비케이로 백업이 되, 되는 걸로 보실 수가 있죠. 네, 뭐 이걸 더블 클릭해도 뭐 백업 탐색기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 파일을 그냥 다른 데다가 가져간다 했을 때 이 hyper backup의 이 기존 리, 어, 요, 요 옵션을 통해서 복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작업군에 없어도. 어, 일단 작업군에 있는 걸로 해서 다음 눌러보면은 이제 하이, hyper backup 같은 경우에는 구성 백업은 기본적으로 해요. 그래서 구성 백업을 복구를 하실 수도 있고요. 다음을 누르면 이제 해당하는 데이터들이 나오겠죠. 그리고 해당하는 시점이 나올 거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점이 하나밖에 없는데 요거는 어 제가 한 번밖에 안 해서 점이 하나고요. 점 만약에 여러 번 했다, 뭐 내일도 한 번 했고 하, 당연히 자동으로 되어 있으니까 내일 것도 있겠죠. 원래는 뭐 내일 것도 있고 뭐 어제 것도 있으면은 여기 점들이 여러 개가 있을 거예요. 그 점을 누르고 누르, 누르고 그냥 그때에 있는 데이터들을 확인 체크를 하고 네, 다음을 눌러주시면 되세요. 네, 그 다음에 적용을 누르면은 여기서는 이제 덮어 쓸 거예요. 근데 음, 만약에 나는 어, 아까 말씀드린 뭐 삼 일 전 데이터가 필요하다 하면은 아까 그 백업 탐색기 네, 처럼 이게 아까 그 파일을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 돋보기 모양의 백업 탐색기 요거를 누르면은 이제 이 백업 탐색기가 나오는 거예요. 네. 여기는 이제 백업된 데이터들이 나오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래는 그 백업한 시점들이 나올 거고, 그 시점을 선택을 하면은 그 시점에 백업한 데이터들이 나올 거고요. 상단에. 그러면 이렇게 폴더, 폴더가 있고 뭐 데이터들이 있으면은 이 그냥 이 데이터들을 가지고 다운로드를 하시면 돼요. 뭐 엑셀 파일이 될 수도 있고 다른 뭐 알집 zip 파일이 될 수도 있고요. 이걸 가지고 다운로드를 하시면은 그게 그냥 그대로 이제 나스로 다운을 받는 게 아니라 나스에 접속한 워크스테이션에서 다운을 받을 거예요. 네, 여기서 누르면 네, 그냥 이 워크스테이션으로 다운을 받게 돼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백업 작업을 하는데 좀 수정을 할 필요가 있다. 원래 처음에는 뭐 새벽 세 시에 걸었는데 좀 사정이 바뀌어서 뭐 새벽 한 시나 새벽 네 시에 해야 된다 하면은 요 작업 설정을 눌러서 요 패키지 옵션들을 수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아, 처음에 그, 어, 타켓, 이제 어디다 부을지에 대한 폴더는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소스랑 이제 응용 프로그램, 그 다음에 뭐 설정이나 스케줄, 그 다음에 버전 정도만 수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HyperBackup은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